돌칸스쿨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카트 레벨업 테스트 이 편입니다. 제가 이전 동영상에서 카트 레벨업 효과 테스트를 했었는데요. 거기에 여러 댓글을 확인하고 추가 작업의 필요성을 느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첫 번째, 멀티방에서 테스트를 진행한 이유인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아이템전은 타임 어택이 아닌 멀티방에서 팀전으로 진행하는 게임 모드에 중점이 있으며 타임 어택으로 연습을 하더라도 부스터 없이 주행만으로 연습을 합니다. 그렇기에 테스트 배경을 멀티방, 즉 실전에 적용이 되는 효과를 확인하고자 하였습니다. 둘째, 속도를 체크한 이유입니다. 저번에 영상에서 테스트를 하면서 속력을 체크를 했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셨던 견인 속도 물론 존재합니다. 하지만 영상 자체의 목적이 속력을 체크하는 게 아닌 레벨업에 따른 효과를 체크하는 것이기에 속력은 오로지 효과를 확인하는 하나의 수단일 뿐이라는 점, 그리고 속력을 객관화하기 위해서 멀티방에서 만들 수 있는 최대한의 같은 조건을 만들었다는 점을 꼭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추가적인 테스트인데요. 테스트 카트를 제일 많이 사용하는 피닉스로 설정을 해서 불사조 부스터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댓글로 특수 부스터에는 효과가 적용이 되지 않으며 일반 부스터에만 적용이 된다고 하시는 분이 있어 저 또한 그 부분에 있어 테스트가 부족했다고 인지하고 바로 추가 테스트를 하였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에 사용한 카트는 은월검이며 일반 부스터를 획득하고 어떤 부스터 옵션도 없는 카트입니다. 부스터 레벨업을 영일 때, 오일 때, 십일 때 이렇게 부스터 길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았는데요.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한 프레임당 영 점 영삼 초의 시간이 소요되는 만큼 오차 범위가 영 점 영삼 초가 생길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결과를 확인해보면 부스터 레벨업이 영일 때는 삼 초가 세 번, 이 점 구팔 초가 한 번 나왔으며 레벨업이 오일 때는 삼 초가 두 번, 이 점 구구, 이 점 구팔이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레벨업이 십일 때는 삼 초가 세 번, 이 점 구칠 초가 한 번 나왔습니다. 결과를 본다면 일반 부스터 역시 레벨업에 따른 부스터 유지 시간이 늘어나지 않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으며 아이템전에서 획득하는 부스터는 고유 유지 시간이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혹시나 순위에 따라 다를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추가로 확인해 보았지만 역시나 다른 점이 없었습니다. 이상 아이템전 카트 레벨업 효과에 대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찍어주세요.